직장인 장기주식투자 Project 설명서. 안녕하세요. 직장인 장기주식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직투장투입니다. 앞으로도 저희 영상을 보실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직장인 장기주식투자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이 영상을 배경 지식 삼아 직투장투 채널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 주식을 처음 접했고 이천이십 년까지 주식으로 정신적, 금전적으로 손해만 본 서른네 살의 직장인입니다. 이천이십 년 유월 단타와 수익 매매를 구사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혹시 내가 매도하고 있는 이 종목이 훗날 제이의 삼성전자로 성장해 있는 건 아닐까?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 삼성전자 주가는 삼십삼 년간 오백 배가 넘게 상승했습니다. 만약 제가 삼십 년 전 삼성전자를 매수했다면 지금까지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을까요? 물론 아닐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직장인 장기 주식 투자 프로젝트를 생각했습니다. 프로젝트 기간은 삼십오 년이며 매수 원칙은 최소 월 일 회, 종목당 백만 원 상당의 주식을 매수합니다. 매도 원칙은 매수 종목 백 퍼센트 수익 달성 시 반절은 매도하여 다른 종목을 구매하고 남은 반절은 장기 투자합니다. 장기 투자 기간은 기업 특성에 따라 달라집니다. 저는 프로젝트 기간 동안 약 사백 개가 넘는 매우 다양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할 것입니다. 그중 상당수의 기업은 상장 폐지가 될 것이고 몇몇 기업은 백 배 넘게 성장한 기업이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. 과연 프로젝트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? 사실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. 평범한 직장인의 장기 주식 투자 프로젝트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